안녕하세요. 여기서 우리 사랑을 이야기하자 요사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에어소프트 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상단이 이번에 구매하게 된 REC7이고 그 뒤쪽 황금색 총이 데저트 이글 에어 cocking gun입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cocking gun이 KG9이고 왼쪽 아래에 있는 총이 G367입니다. 이번에 구매하게 된 REC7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아카데미에서 MCX를 시작으로 AR15, REC7 등 세미 전동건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라이센스 비용이 추가돼서 가격이 좀 비싸서 살까 말까 망설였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습니다. 아카데미 제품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벽에 걸어놨다가 떨어져서 받자마자 박살나는가 했는데 0점도 잘 잡히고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왼쪽이 제가 영상에서 올렸던 표적지인데요. 이게 아주 좋습니다. 카드 한 장 정도거든요. 그런데 이 REC7으로 쓰면 아주 0점이 잘 맞습니다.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현행법상 탄속이 0.2줄이고 세미 전동건은 더 느리고 0.2 조절이 안 되는데 이 총은 뽑기 운이 아주 좋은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만족합니다.